아유, 검정님 아니세요?
잠깐만요. 찍으면 안 돼요, 여기.
잠깐만. 그럼 지금 옆에 여자 두 명 지금 뭔가요 이거? 검시역?
저분이 이미 좀 멤버십 회원들은 아는 직원이거든요. 아만다라고 하는데 로빈이요. 제가 닉네임 바꿨어요. 과즙 로빈입니다. 과즙 로빈. 예.
과즙 로빈이요?
예. 피지컬이 굉장하죠? reach가 184예요. 예.
여기 어떤 일이세요? 여기 지금 베벌리 힐스 아닌가? 베벌리 힐스?
베벌리 힐스. 예, 그렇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에 왕들의 귀환 굉장히 성공적이었거든요. 이게 멤버십 숫자도 서울의 밤보다 거의 2배가량 뛰었고요. 티켓 매출 뛰어넘었고요. 관중 숫자 뛰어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기록을 갱신한 엄청난 왕들의 귀환, 정말 부제를 잘 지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우리 BLACK COMBAT 팀원들과 우리 패밀리와 함께 미국으로 휴가 겸 일정 소화하러 왔습니다. Vacation, man.
근데 전 또 찍고 있는데요 지금.
아, 이것만 찍게 할게요. 이거 자막 안 달아도 돼요. 표정 펴요? 표정 펴요.
Oh shoot.
저 같은 경우는 부산 상륙작전 때부터 지금까지 쭉 달려오느라 못 쉬었거든요. 그리고 우리 팀원들도 지금 과부하 상태 올랑말랑 하고 있어서 이번에 제가 약속한 대로 왕들의 귀환 대박 나면 내가 vacation을 약속하겠다는데 대박 났으니까 약속 이거 지켜야죠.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인가 목요일까지 쉴 예정입니다. 뭐 팬분들은 아쉽겠지만 또 우리가 쉴 때 제대로 쉬어야지 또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 이후의 일정도 또 어마무시하거든요. 우리 돌아가자마자 뭐가 있냐면 챔피언스리그 메인 이벤트 위버맨 대 탈북 파이터 또 기다리고 있는 큐브 MMA 대 MMA 스토리 또 엄청난 결전 있거든요. 인기 팀들의 대전, 예, 바로 있고요. 그 다음 주가 뭐냐? 라이즈가 있습니다. 10월 26일 라이즈, 이거 거의 엄청난 사람들 나옵니다. 예.
그럼 챔스 라이즈 이후에는 어떤 거 나와요?
아, 이거는 지금 얘기해야겠다. 시간이 없으니까. 언더그라운드 이제 야차클럽 저희가 이제 통합하면서 운영하려고 하잖아요. 언더그라운드 활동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원해주세요. 고정 댓글, 예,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검정님의 상대를 찾는 건가요?
만약에 언더그라운드 지원자들 중에 이 사람 굉장히 스타성 있다, 흥행 대박 매치 만들 수 있겠다 나랑, 그러면은 이제 제가 싸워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셀럽분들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또 저랑 싸우면은 파이트 머니 짭짤한 거 아시죠? 검도 알죠? UFC에 맥도가 있다면 블랙컴뱃엔 검도가 있습니다. 뭐 그냥 센 사람 찾는 게 아니라 좀 흥행성 있으면 좋겠고, 웬만하면 저보다 좀 몸무게 많이 나가면 좋겠고. 왜냐면 제가 지금 신종호 관장님, 정당 관장님 쭉쭉 잡을 때마다 뭐라고 해요 사람들이? 작은 사람 잡았다 그러잖아요. 아니, 저는 기억하거든요. 내가 경기하기 전 때마다 맨날 내가 언더독이라 그랬어. 근데 이기고 나면은 말이 바뀌어. 그래서 이번에는 저보다 큰 상대로 제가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원해 주십시오. 예. 여기까지 하시죠. 지금 직원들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있거든요. 예, 지금 왜 휴가까지 와서 또 이러고 있나. 예, 여기 지금, 예, 근데 약간 빡쳤죠 지금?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챔피언스리그 라이즈 티켓팅 중이니까 많이 와주세요. 알겠죠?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면은 라이즈 대회 같은 경우는 생중계 가능하다. 여기까지 하죠. 지금 여기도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 이거 지금. 지금 카메라 던질라 그러네. 표정 관리해요. 왕들의 귀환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다음 넘버링 대회 더 역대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et's go!